여러분 반가워요. <laughs> 기분이 up됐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온도를 보면은 매장 온도는 20, 지금 봐봐요. 21도 정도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매장에서 조금 아까 갖고 온 거거든요. 그렇다 치면은 지금 밖에 온도는 제가 봐서는 좀 안정적이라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통풍도 잘 되고, 이제 햇빛도 일정량이 들어오고, 거기다 이제 비닐을 쳐줬고 차광막을 쳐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일단은 매장은 다음 주 정도 살균 살충제를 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장은 조심해야 한다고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 습도가 높았기 때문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름병 같은 경우는 보통 6도에서 30도 사이에서 많이 발병이 되고요. 6도에서 35도 사이 그때 무름병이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이제 막 이렇게 무름병이 많이 생기는 그때는 30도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보통 27도, 우리가 이제 28도가 되고 다음 주 정도는 26도라는 그 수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무름병이라든지 곰팡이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안정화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웬만하면 판매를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지금 오늘 살균 살충제를 일단은 매장은 안 합니다. 다음 주 정도 한 26도가 됐을 때 여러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안전하게 하실 거면 다음 주나 좀 이렇게 박아서 하세요. 26도 정도면 어느 정도 안정된 시기라고 보고, 지금은 대체적으로 봤을 때 과도기적인 거다. 그렇기 때문에 죽는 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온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만약에 분갈이를 하신다든지 뭐 살균 살충제를 한다든지 어떤 또 이제 잎을 이렇게 하엽정지를 했었을 때 온도가 지금 이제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그 시점에서 약간 과도기적인 거에 있기 때문에 어떤 거는 병이 없는 건 안 죽을 수 있어요. 근데 병이 있는 거는 죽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100%로 다 잡을 수는 없지만 모두 뭐 병이니 이런 것들을, 하지만 우리가 최대한도로 우리가 이거를 잡고 가면 죽는 게 좀 덜 나오겠죠, 여러분.
그래서 어쨌거나 무름병과 이런 곰팡이병들이 발병하는 그 온도가 6도에서 보통 35도 사이가 됩니다. 하지만 제일 발병이 그러니까 아주 이게 집중적으로 발병이 되는 게 30도 기준이고, 거기에 습도가 높아지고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제 생각에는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봐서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분갈이 일찍 하시면 죽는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밖에는 아무래도 안에보다는 이제 통풍도 잘 되고 온도적으로 지금 안정되어 있는 그런, 안정되는 그런 걸로 가기 때문에, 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자, 살균 살충제를 다음 주에 줄까 아니면 이번 주에 줄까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제 판단은 오늘부터 줘도 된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를 보니까 이제 밖에 온도는 18도 뭐 18도 뭐 20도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안정적이라고 봐야겠죠, 여러분. 지금 밤이라 이제 이뻐지는 아이들이 잘 안 보이실 텐데요. 다육이들이 지금 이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육이들이 이제 가을에 여러분들을 유혹할 겁니다. 그럴 때 찜하세요. 제가 살균 살충제 잘 쳐서 뭐 여러분 이제 뭐냐면 뭐 100% 안 죽는다는 건 아니죠. 이건 예방 차원에서 치는 거고, 그죠? 그렇게 하는 거고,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손에 갔을 때는 좀 건강한 상태의 아이들이 가는 게 원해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살충 살균제를 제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건강한 아이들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무름병이라든지 이제 곰팡이병들이 이제 어떤 소강 상태로 갈 수 있는 지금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다육이의 계절이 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름에 정말 다육이들 키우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요. 다육이들도 여름에 지금 고생 많이 했어요. 여러분 진짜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얘네들이 그래도 이렇게 버텨준 거예요.
우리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이만한 참 존재들이 어디 있을까요? 그죠? 무조건적으로 우리한테 사랑만 주는 다육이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덜 죽고 키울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무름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잿빛곰팡이라든지 모든 병들이 이제 소강 상태로 들어갈 거예요. 이게 참 희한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왜 여름에 잿빛곰팡이가 생길까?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습도더라고요, 여러분. 습도가 많으면 원래 그게 뭐냐면 저온에 습도가 많을 때 생기는 건데, 그래서 이제 겨울쯤에 이렇게 생기는 건데, 잿빛곰팡이가 여름에도 생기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습도 때문에 생긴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일조량이 아무래도 여름에 작잖아요. 그죠? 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잿빛곰팡이로 죽으신 분들은, 이게 다육이가 죽은 경우는 일조량이 아주 작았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일조량이 적었던 이유는 여러분, 이게 나중에 이제 잿빛곰팡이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일조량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차광막을 걷으면 그것들이 이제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잿빛곰팡이를 잡는데 도움이 되는 거고요. 거기에 따른 약제들을 써야 합니다. 그것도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어쨌거나 잿빛곰팡이, 곰팡이들은 어쨌거나 선풍기로 계속 말려줘야 한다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여름에 건조하게 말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겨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난로를 쓰거든요. 습도를 난로가 많이 잡아줘요, 건조하게. 그렇기 때문에 그 잿빛곰팡이가 겨울에 저는 이렇게 양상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여름에 더 힘든 것 같아요. 이 습도하고 아무래도 차광막을 치니까. 또 그거에 대한 정보는 제가 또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조금 하시면 여름나기가 좀 좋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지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살균 살충제를 좀 주셔도 안전한 그런 기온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안에 혹시 아파트나 이런 데 그는 아무래도 우리 이 노지보다는 온도가 좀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는 뭐 이게 병이 있는 아이들은 따로 방제하시고 전체 방제는 다음 주중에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전체 방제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습도가 높기 때문에 잿빛 곰팡이 종류들은 여러분 습도가 타면 더 아이들이 무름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 새까맣게 왜 해서 죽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습도가 어느 정도 잡혔을 때 그게 아마 지금 습도가 지금 잡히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왜냐면 이제 비 소식이 없고 햇빛이 오늘도 좀 이렇게 비쳤죠. 그러다 보면 이제 습도가 잡히는 거예요. 이제 선풍기 계속 돌려주시고 하시면 어느 정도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전체적으로 살균 살충제를 주택이나 아파트에서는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전체적인 거. 너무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따로 지금 방제를 하시고, 뭐 죽든 살든 어떻게 해요. 그거는 뭐 그 아이들은 해줘야 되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빠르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이게 뭐냐면 시기를 봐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거나 여러분 제 생각은 전체 방제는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다음 주 26도가 되는 대전 기준에 26도입니다. 그렇게 계속 되는 데는 그렇게 했을 때 하우스 전체적으로 살균 살충제를 주시고, 노지라든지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이번 주부터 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오늘 살균 살충제를 노지에 이렇게 주었잖아요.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한테 어떤 상태인지 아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녁 맛나게 드시고요. 저는 마저 지금 노지에 있는 아이들 살균 살충제를 줄게요. 그리고 저는 한 노지에도 한 3일 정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